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어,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어, 시편 오십 장 음, True Worship, 음, True Worship의 이제 어, 십 절까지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십일 절 할 차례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그 예배가 어떤 건가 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제는 이제 어, 십 절에 all the animal, all the animals in the forest are mine and the cattle on thousand of hill까지 해서 어, 끝냈어요. 그래서 어, 숲속에 사는 모든 동물이 내 것이며 그리고 또 수천 개의 산에서 사는 수천 개의 산에 있는 그 가축들이 다 내 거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한테, 우리 우리 백성인, 하나님 백성인 그 너희들한테 내가 희생제물을 바치러 가지 않는다 하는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십일 절부터예요. All the all the all the animal, 아, 아니구나. 어, all the wild birds, all the wild birds are mine, and all living things in the field. 그래서 all the wild birds, 모든 야생 새, 새는 are mine, 내 것이다. 그리고 and all living things, 모든 그 어, 살아있는 것들, things, 살아있는 것들, 어디에? In the field, 들에 모든 살아있는 것들도 다 내 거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If I were, 계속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야. If I were hungry, I would not ask you for food, for the world and everything in it is mine. 내가 if I 내가 were hungry, 배고팠다 하더라도, 배고프다 하더라도 I wouldn't ask, 내가 청하지 않아. You, 너희에게 내가 요구하지 않는다. 않을 거다. For food, 양식을 요구하지 않을 거다. For, 왜냐하면 the world and everything in it, 요 it까지가 주어예요. 그래서 그 세상과 모든 세상과 그리고 이 it은 이 world를 얘기해요. 세상 안에 있는 그 모든 것들, 세상과 세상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is mine, 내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내 거니까, 내 건데 내가 너희한테 왜 달라고 하겠느냐 이거죠. Do I eat the flesh, flesh of bulls or drink the blood of goats?
Do I, 내가 eat, 먹느냐? The flesh of bulls, 그 소의 고기, 황소의 고기를 먹느냐? 또 or drink the blood of goat, 염소들의 피를 내가 마시느냐? 아, let the giving of, 그러니까 안 마시고 안 드신다 이거죠. Let the giving of thanks be your sacrifice to God and give the Almighty all that you promised. Let the giving thanks be, let be예요. 요 the giving of thanks를 한 단어로 봐야 돼. 그러니까 감사, the giving이니까 예물이에요. 드리는 거니까 예물이야. 뭐에? Of thanks, 감사 예물. 감사 예물이 be your sacrifice야. 감사 예물이 sacrifice, 희생 제물이 되게 하라거든. 너희의 to God, 하나님께 바치는 이 희생 제물이 되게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 무슨 말, 그걸 이제 우리 말로 이제 이건 이제 영어로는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 말로 우리식으로 하면 감사 예물을 하나님께 바쳐라, 희생 제물로 바쳐라 이거죠. 바쳐라. 이거 말이에요. 그러면 그리고 또 give the all, Almighty all that you promised. Give, 드려라. The Almighty, 전능하신 분께 all, 모두를 드려라. 근데 all이 뭐냐면 that 설명이야. You promised. 너희가 약속한 모든 것들을 전능하신 분께 드려라. 바쳐라. Call to me when trouble comes, I will save you. 아, 조절을 좀 하고요. Call to me when trouble comes, I will save you and you will praise me. Call to me. 내게 나를 불러라 또는 내게 전화해라. 언제? When trouble comes. 그 환란이 올 때, 환란이 올 때 내게 전화해라. 요, 요새 말로 하면 call to me 하면 나한테 전화하라는 거죠. 근데 옛날에 전화가 없으니까 나한테 연락하라. 그러면 I'll save you. 내가 너희를 구해주겠다. 구해주겠다. 그러면 and you, 너희는 will praise me. 나를 칭송하게 될 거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이제 하나님 말씀하신 거야. 이제 그리고 이제 한 칸 띄었어요. 그러면 일단락 됐어요. 이 내용은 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신 게 이제 끝난 거야. But God says to the wicked, why should you recite my uh, commandment?
반면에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says 말씀하십니다. To the wicked, 사악한 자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야. Why should you recite my commandment? 왜? 어째서 너희는 이제 사악한 자들에게 너희는 recite 암송한다. recite가 암송하는 거 또는 반복하는 거, 복창하는 거예요. recite 그러니까 암송하네, 반, 복창하느냐, 따라하느냐. My commandment, 내 명령을 복, 그러니까 should you recite my commandment야. 왜 너희는 그 내 계명을 복창하느냐? 그러니까 복창만 하느냐 이런 뜻인 거예요. 이거는 하지 않고 지키지 않고 왜 그냥 그 읊기만 하느냐. 조절하고요. Why should you talk about my common, 아, covenant? Why? 어째서 should you, you talk, should you talk이야. 너희가 talk about 말하느냐? My covenant. 내 계약을 말만 하느냐? 이런 뜻이 말만 하느냐? You refuse to let me correct you. You reject my command. 너희는 refuse 거절했다. To let me 내가 let me야. 내가 correct야. Me let correct야. 내가 너희를 correct 하는 거를 거부했다. correct는 그러니까 지적하다 또는 고쳐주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고쳐주는 거를 너희는 거부했다. 거부한다. 과거가 아닌 현재 거부한다. 그리고 you reject 또 너희는 음, 거절해. My command. 내 계명을 명령을 거부한다. You become the friend of evil thief you see and you associate with adulterers. 너희는 그래서 너희는 become 돼 the friend 친구가 된다. 누구의? Of every thief 모든 그 도둑들, 모든 도둑과 친구가 돼. 근데 이 도둑이 뭐냐면 you see 너희가 보는, 너희가 아는 이런 얘기. 너희가 아는 그 모든 도둑들과 친구가 되고 그리고 and you 너희는 associate with adulterers. Associate with, associate with는 교제하는 거야. 교제한다 너희는 누구와? Adulterers. Adulterer, adultery가 그 간음 또는 그 간통 또 뭐야 불륜 이런 거란 말이야. Adulter가 성인이잖아요. 성인이 하는 짓들이야. 그러니까 <laughs> 성인들은 나쁜 짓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어 단어가 adulter를 써가지고 그 adult가 어른이잖아요. 어른들은 그러니까 그 영어에서 이 원어를 따지자면 옳은 일을 안 하는 거야. 거의가 <laughs> 나쁜 짓을 많이 하는 거야. 그래서 adulterer, adultery라는 그 어, 성인이라는 adult라는 성인은 그 단어를 써서 쓰게 되면 불륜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성인이 되면 잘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륜을 저지르는 자들과 어, 교제한다 너희는 이 사악한 자들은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어. 그리고 you are always ready to speak evil. You never hesitate to tell lies. 그리고 너희는 are always ready to be ready to면 준비가 되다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준비가 돼 있어. To speak evil. <laughs> 나쁜 말할 준비가 돼 있다. 너희 사악한 놈들은. 그리고 또 you never hesitate to tell lies. 너희는 이 사악한 자들은 never hesitate. Hesitate는 주저하는 거야. 주저하다. 절대로 결코 주저하지 않는다. 뭐 하는 게 to tell lies. 거짓말하는 거에 절 주저하지 않아. 그러니까 머뭇거리지 않는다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입만 열면 자동으로 뭐가 나와? 거짓말이 튀어나온다는 거야, 이 사악한 놈들은. You never hesitate to tell lies. 아주 이 참 재밌는 단어야, 이 말이야, 이게. 너희는 절대로 주저하지 않는다. To tell lies. 거짓말하는 걸 주저하지 않으니까 너희는 입만 열면 자동으로 거짓말이 튀어나온다. 이거예요, 너희 사악한 놈들은. You are ready to accuse your own relatives and to find fault with them. You, 너희는 이 사악한 자들은 are ready to야 또 준비가 돼 있어. 뭐할? Accuse, 고소할 또는 비난할. 누구를? Your own relative. 너희 자신의 너희 자신의 친척들을 고소할 준비가 된다. 그러니까 친척도 고소하는데 어떤 누구를 고소하지 못하겠어요. 어느 누구든 고소한다 이거야. 너희들은, 이 사악한 자들은. 그리고 또 ready to find야. 찾을 준비가 돼 있어. 뭐를? Fault with them. 그들에게서, 이 친척들에게서 잘못을 찾을 준비가 돼 있다. 그러니까 두 눈을 불 켜고 있다는 거야. 어디에 틈 잡을, 트집 잡을 준비가 되어 있다.
You have done. 아, 보이는구나. You have done all this and I have said nothing. So you thought that I'm like you. You, 그래서 너희는 have done all this. 이 모든 일을 했어. 과거, 아니, 현재 완료로 쓴 거예요. 다 했다는 거야. 이 모든 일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이 내용들을 다 했다는 거야. 그래서 너희는 이 모든 일을 했다. 그래서 and I have said nothing. 그런데 and 그런데 and I have said nothing이야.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콤마가 있어. 그래서 you thought, thought that이야. 그래서 너희는 thought that, that을 생각한다 이거야. that이, that을 생각했다. thought 생각했다. 뭐라고? that이 뭐냐면 I am like you. 내가 너희와 같다고. 내가 너희와 같은 생각, 또 같은 짓, 그런 걸 하는 사람이라고 나를 생각했다 이거야. 너희가 하나님을, 이 사악한 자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했다. But 하지만 now, 아, 조절을 해야 되네. 아, 조절, 조절. 자, 됐습니다. But now I reprimand and reprimand you and make the matter plain to you. 하지만 but now 지금, 하지만 지금 I reprimand you. 내가 꾸짖어. 너희를 꾸짖는다. 꾸짖고 and I reprimand 하고 I make 하는 거야. 내가 만든다. The matter plain. The matter plain을 한 단어로 봐야 돼. The matter plain. 중요한 계획을 세운다. To you. 너희에, 너희에 대한 중요한 계획을 내가 만든, 세운다. 생각을 한다 이거야. 계획을 세운다. 중요한 계획을 세워. 어떻게? 중요한 계획이 뭐야? The matter plan이 너희를 죽여버릴 그러한 계획을 세운다 이거죠. 하나님께서. 자, 그래서 이제 listen to this, listen to this, you that ignore me, or I will destroy you, and there, there will be no one to save you. 그러니까 중요한 계획을 세우신다 그랬어. 그래서 listen to this. 이제 잘 들어라 이걸. 이걸 잘 들어라. 내가 지금부터 말, 말씀하시는 이 말하는 거를 잘 들어라 이거야. Listen to this. You, 너희는, 너희는 잘 들어라 이거를. 너희가 뭐 누구냐면 that ignore me. 나를 무시한 너희들 이거예요. 나를 무시한 you that ignore me야. 나를 무시한 너희는, 너희 놈들은 이걸 잘 들어라. 그리고 그래. 그리고 잘 듣고 또 I will 잘 들을 것이며 I will destroy you. 내가 너희를 응? 파멸시켜 버리겠다. 이거예요. I will destroy you. 너 파멸시켜 버리고 and 그리고 또 there will be no one. There will be no one. 아무도 없을 거다. To save you. 너희를 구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다. 라는 거를 잘 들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listen to this. 이걸 잘 들어라요. You that ignore me. 나를 무시하는 너희 이놈 너희 놈들아 잘 들어라. 예, 그러니 I will destroy, 내가 너희를 파멸시킬 거고 and there will be no one, 아무도 없을 거야. To save, 너희를 구할 자들이 아무도 없을 거다. Giving thanks is the sacrifice that honors me and I will surely save all who obey me. Giving thanks, 감사드리는 것은 is the sacrifice, 희생제물이다. 희생제물이 뭐냐면 that honors me, 나를 기리는 그 희생제물이다. 감사를 드린다는 것은 나를 기리는 희생제물이다. 그리고 and I, 그러면 그러니까 나한테 이 말은 뭐냐면 나를 기리기 위해서 희생제물을 희생제물을 나를 기리기 위한 희생제물을 감사의 물로 바쳐라 이거야. 그 말을 반대로 한 거야. 바쳐라. And 그러면 I'll surely save. 내가 분명하게 save all, 모두를 구할 거다. All이 누구냐면 who obey me. 나를 나에게 복종하는 모든 이들을 나는 분명하게 구해줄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에, 나를 무시하는 사악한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도 니들이 회개를 하고 반성을 하고 나를 갖다가 기리기, 기리기 위해서 그 희생제물을 바치면 내가 너희를 구해주겠다 이거죠. 회개하라는 얘기지. 응? 회개하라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해서 오십 장 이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악한 자들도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 돌아오면 구해주신다는 그 의미인 것 같아요. 왜? 사악한 자들도 하나님의 창조물이시잖아. 그러면 회개하면 구해주셔야지. 우리가 우리의 자식이 잘못했을 때 회개하고 어? 정말로 그러니까 탕자, 탕자의 비유가 있잖아요. 자식이 다 가산을 탕진하고 아버지한테서 받은 그 유산을 다 탕진하고 그리고 응? 그 길거리에서 구걸을 한 자가 그 아들이 돌아오면 그 아버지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돌아오기를. 그냥 안아주시고 금가락지를 뺏어 주고 그러시잖아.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도 사악한 자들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어, 구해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 내용이. 자, 오십일 장 들어갑니다. A prayer for forgiveness. 용서를 청하는 기도. Be merciful to me, O God, because of your constant love. Be merciful to me, O God. 제게 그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오 하나님이시여. Because of your constant love. 당신의 그 불변한 사랑으로 인해 저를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Because of your great mercy, wipe away my sins. Because of 뭐뭐 때문에, 뭐뭐 덕분에 이런 얘기지. Your great mercy. 당신의 그 큰 자비심으로, 응? 그냥 by 자비심으로 이렇게 해도 돼. 자비심으로 wipe away 쓸어버리십시오. My sins 제 죄들을 쓸어버려 주십시오. Wash away all my evil and make me clean from my sin. Wash away 응? 씻어주세요. All my evil 저의 모든 악행을 악을 저의 모든 악을 씻어버려 주세요. 그리고 and make me make me clean이야. 저를 깨끗하게 해주세요. Make me clean하게 깨끗하게 from my sin 죄 죄로부터 깨끗하게 씻어 주십시오. 만들어 주십시오. 이거지. Make me clean 깨끗하게 만들어 주세요. From my sin. I recognize my fault. I'm always conscious of my sin. I recognize. Recognize는 인정하는 거야. 그리고 시인하는 거야. Recognize는. 그래서 my fault. 저는 제 그 오점, 결함을, 결함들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I'm always conscious, conscious of my sins. I'm conscious야. 근데 늘 conscious 하는 거야, 저는. 늘 저는 conscious 합니다. Of my sin. 제 죄를. 그 aware, 그 conscious는 알고 있는 거야. 인지하는 거야. 그래서 저는 늘 제 죄를 압니다. 이거야. 늘 제 죄를 압니다. 그래서 conscious. Conscious가 우리가 또 혼동하는 단어가 있어. Conscience. 이건 C I O U S고 C I E N S 하게 되면, conscience 하게 되면 이거는 양심이야. 어? 양심. 그래서 비슷해서 제가 적어놨어요. 그래서 그 I'm always conscious of my sin. 저, 저는 늘 제 죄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죄 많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걸 인정하는 게 중요하잖아, 우리가. 인정하는 게 중요해, 뭐든지. 근데 죄 짓는 게 뭐냐면 인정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알고 있으면, 제가 인정을 하면 회개할 수 있잖아. 근데 인정을 못하면 알고 있다는 거를 인정을 못하면 그는 회개할 수가 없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죄인이라는 거를 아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죄가 뭔가를 생각하고 그거를 회개하는 그런 하루를 살도록 합시다. 내일 뵙겠습니다.